실내로 쏙 들어가 봅시다. 와우! 들어서자마자 드넓게 펼쳐진 바다와 그 위로 탁 트인 하늘까지.
와.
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군침 돌게 하는 빵도 무려 32가지. 요즘 핫한 빵들만 모아놨다고요. 이 중에서 손님들 꼭 찾아먹는 메뉴가 있었으니 바로 독특한 모양이 눈길을 끄는 이탈리아의 전통빵 판도로. 소복하게 쌓인 슈가 파우더가 마치 눈 덮인 산을 떠오르게 하는데요. 겨울엔 빼놓을 수 없는 딸기까지 올린 판도로, 달콤한 함박눈이 입안에서 사르르 녹아내리는 맛이라고요. 그런데 맛있는 음식을 두고도 눈이 창밖으로 향하는 이유.
뷰 맛집, 찐 맛집이네요.
바다 보면서 먹으니까 맛있는 음식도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오면 기쁨이 두 배?
너무 이쁘다. 맞지, 지원아?
와, 가슴이 뽕 뚫린다.
바다가 훤히 보이는 통유리 덕분에 추위로 웅크렸던 마음이 시원하게 뻥 뚫리는 기분. 눈에만 담기 아쉬워서 바쁘게 찰칵 찰칵. 12월에 보는 겨울바다도 참 매력이 있지요.
아니, 지금 찍고 있는 게 서해대교래.
푸르른 바다를 가로지르는 서해대교. 평택과 당진을 이어주면서 멋진 경관은 덤으로 선사해 줍니다.
겨울바다 추운데 따뜻한 실내에서 차 한잔 마시면서 구경할 수 있는 게 좋네요. <laughs>
서해 일몰이 굉장히 유명하거든요.
아, 그렇죠.
차 마시고 좀 쉬었다가 이제 일몰 보러 가려고요.